언제까지 불매를 지속할 겁니까?
유징으로 주문해놨어요.
인사이더 볼 수 있어. 인사이더 진짜 재밌어요. 강하늘 나오는 거.
드라마잖아.
패션 주얼리과에서
감정사, 주얼리 마스터, 주얼리 마케팅 등등 이제
사회복지 상담과 같은 데 입학을 해야.
무슨 소리지? 오늘 알아볼래 뮤지컬 연기과.
뭐 영상 촬영하는 카메라 감독님이 뒤에 와서 이렇게 찍는데요.
지금 before.
오랜만 브이로그. 이 정도가 이거까지 가는.
카메라가 통째로 넘어가니까. 아니, 어르신들이 다치시니까. 뭐야, 소리가 웃잡 이랬는데. 웃잡 이랬는데.
뭐가 그렇게 웃겨?
아, 너무 재밌는 사이트.
아, 여기 너무 재밌다.
유머 사이트.
우리는 이제 마치고
제주도로 떠납니다.
이제 학과장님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무실에 계신 담임 선생님의 안내를 받아 모바일로 한 번에
이렇게 술을 마셔도
나를.